민원 현장에서 공무원을 정신적, 신체적으로 위협하는 악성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공무원들이 스스로를 지킬 다양한 방안을 고민하고 있지만 정치권과 자치단체의 대책은 제자리 걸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송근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권을 발급받으려고 도청을 찾은 민원인이 갑자기 공무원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여권 주세요. 네, 빨리빨리 달라고.
점점 과격해지는 행동에 청원 경찰까지 나서 말려보지만 난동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권 달라고!
결국 비상벨을 눌러 경찰이 출동하고서야 상황이 정리됩니다. 충청북도가 민원인의 돌발 행동에 대비하기 위해 실시한 모의 훈련입니다. 자체 훈련까지 해야 할 만큼 공무원을 위협하는 악성 민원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민원이나 폭언, 폭행 등 악성 민원인에 의한 피해는 해마다 전국에서 삼만 건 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의 설문조사에서는 응답자의 육십 점 팔 퍼센트가 가장 힘든 점으로 악성 민원을 꼽았습니다. 지난 일월에는 서울의 한 공무원이 악성 민원에 괴로워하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해마다 증가하는 악성 민원을 줄이고 공무원을 보호하기 위해 국회에 관련법 제정을 건의했습니다. 자치단체에도 안전요원 배치, 씨씨티비 등 보호시설 확충, 피해 공무원 지원 등을 보장하는 조례를 만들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법적 소송까지 들어가면 자기가 혼자 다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있습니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혼자 그거를 처리하다 보니까 어, 극단적인 선택까지 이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일선 현장에서 민원을 담당하는 오 년 미만 경력의 초임 공무원 퇴직률이 전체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점도 악성 민원과 무관하지 않다고 공무원 노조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